오늘 가스 철거 작업 나왔는데 작업하다가 장비가 고장 났어요. 근데 제가 응급처치를 했는데 이게 꿀팁 아닌 꿀팁이래 가지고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어요. 블레이드 호스가 터졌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마개를 사이즈별로 갖고 다녀요. 사이즈별로. 그리고 바이스하고 호스 터져가지고 여기는 막고 안에는 호스 잘라버리고 바이스로 물려놨어요. 딱 저렇게 꽉 물려놓으면 유압유 안 새거든. 그러면 임시로 작업은 가능해요. 그래가지고 작업 마치고 사무실 가서 호스 갈아야죠. 가스 파놓은 거는 저기 죽이려고 파놓고, 아무튼 바이스하고 저 마개는 하나씩 갖고 다니면 유용하게 써요. 응급처치로. 작업도 마무리 해야 되고. 괜찮죠?